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 오늘은 바로 이거 해보겠습니다. 데스모이칸 극난도. 당연히 망할 것을 알지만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무섭다. 내 배우를 얼마나 먹었을까요? <coughs> 어, 엄청 센데? <gasps> 어, 잠깐, 나 잘못 뽑았어. 망했어. 오, 살아있다. 살아있어. 괜찮아. 괜찮아. 라면이들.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이러면 안 돼. 안 돼. 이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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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러면 안 되는데. 망했는데. 살아있겠죠? 응, 좀만, 아씨. 벌써 나왔어. 이러면 안 돼. 얘 뽑고. 멈춰봐, 혁수야. 멈춰, 빨리. 멈춰. 아, 얘 왜 이렇게 빨로? 빠세. 뭐야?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, 얘? 뭐야, 얘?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요? 다운 좀 시켜봐. 뭐야? 배율 얼마나 먹었어, 얘? 배율, 배율 얼마나 먹었어요, 얘? 배율 얼마나 먹었길래 저렇게 센 거야? 와, 다 한 방이야. 와, 벌써 청, 성 앞에까지 왔어. 얘 뭐야? 배율 지리도록 먹었네, 얘. 와, 배율 얼마나 먹었으면 지금 흑수가 아무것도 못해요. 데미지 몇이야, 얘? 뭐, <gasps> 이 배율 몇, 배율 지리도록 먹었네. 칠십칠, 오케이. 할만하다. 젠느 빼면 돼, 젠느. 아닌가? 라면을 빼고, 그냥 싼 애를 넣을게요. 응. 어차피 한 방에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할만하네. 얘가 공격력은 엄청 세지 그렇게 방어력이 세지는 않아요. 음, 뭐 라면 애기를 뽑아서 망한 거지만은 좀 할만은 할 것 같습니다. 음. <coughs> 지금 뽑고 응. 어, 벌써 오네. 세 마리 정도는 유지시켜야 될 것 같아. 세다, 얘들이. 어, 잠깐만. <laughs> 세다. 응. 음, 얘 엄청 세네요. 배율 지리도록 먹었어, 진짜. 배율 먹었어, 얘. 아, 잠깐만. 얘들한테 죽으면 안 되는데? 어떻게 된 거야? 어, 엄청 세졌다. 음. <coughs> 배율 많이 먹었다, 진짜. 너무 세다. 만 육천오백 원을 모아야 돼. 어, 뭐야, 다 죽네? 음, 알겠다. 먼저 흑수를 뽑아야 되나? 달타냥은 나중에 뽑고 흑수를 뽑고 저거를 부시고 그래서 데스모이칸이 나오고 그래서 뚝배기 깨버리면은 괜찮으려나? 그게 되려나? 안 될 것 같긴 하지만은 공격력 다운도 중요하단 말이야. 만 육천오백 원을 모으고 흑수를 뽑고 그 다음에 공격력 다운을 뽑고 돈을 또 모으면서 괜찮지 않을까요? 음.
됐다. 흑수를 뽑고 다운을 뽑고 이제 고기방패를 또 뽑아. 젠느 좀 뽑고 무투 한번 뽑고. 돈이 없네. 이러면 어떡하냐? 돈이 없어요. 돈이. 대포 한번 써주고. 와, 다 죽는다. 멈추고 달타냥 뽑고. 아, 아이, 사거리 너무 긴데? 달타냥 위험한데? 멈춰. 아, 무트 한 방에 안 죽네. 다행이다. 달타냥 죽었어? 엄청 셉니다. 좀 죽여봐. 아주 센다. 와. <coughs> 아무리 멈춰도 죽지를 않아요. 와. 이 얕보면 안 되겠네? 오, 흑수 이제 죽었다. 안 돼. 멈추고. 얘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, 근데? 아이고, 죽었다. 망했어. 안 되네, 이게. 어, 안 돼, 안 돼. 이 작전이 안 먹히네요. 아주 셉니다. 우리 대광란의 고양이 모히칸. 어, 달타냥부터 <laughs> 뽑아보자. 아무것도 못하지만은 달타냥 뽑아봅시다. 한 방이네, 진짜. 와, 얘 공격력 만씩 따로 이만이야, 이만. 와, 배율 먹었습니다, 진짜. 와, 칠십삼 퍼센트 실화냐? 아까보다 사 퍼센트 더 깎았어요? 음, 일단은 여기 나오는 적 같은 경우는 요런 녀석들입니다. 아시겠죠? 일단은 이렇게 어려운 거 참고해 주시고요. 흑수 가오를 레벨을 엄청 올려야 되겠네. <laughs> 안녕.